건강, 행복, 즐겁.
종목은 바로 전형적인 몸으로 말해요 게임이죠. 바로 등과 등 사이!
네, 우선 모르는 빈둥이들도 있을 것 같아서 진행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답을 맞힐 한 명, 설명할 멤버 3명을 정할 건데요. 몸으로만 설명하기, 몸으로 말해요인 것 같아요. 준비됐죠?
Ryujin아, 너만 믿을게.
시작! 완전 쉬워, 완전 쉬워, 완전 쉬워.
아, 오케이, 오케이.
조커?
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나 잘했지.
얘 표정 대박이다.
오케이.
완전 진짜 재밌어, 재밌어.
아,
우리 거기서.
우리 스타일.
오케이.
아, 나 빠진 거 잘 되네.
부산행.
나 이거 아까 진짜 나도 잘 됐을 것 같아.
맞아.
잘한다. 잘한다. 저희 세 문제 맞췄어요. 맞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나 아까 했으면 나 진짜 잘했을 수 있어.
Let it go. 겨울왕국. Let it go.
Let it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패스 없어요?
Let it go.
Let it go.
Turn around.
이게 뭐야?
Stand up.
이렇게만 일단
고기 is coming. God, summer is coming.
이거 왜 이렇게 늦어, 이거?
At the same time, 고기 is coming.
Ryujin이 반칙하면 하나 그거 끝낸대요. 하나 깐대요.
진짜요?
언니 알아.
응. 미소
택시 운전기사. 아, 잠깐만. 나 이거 봤어. 택시 운전사. 이거 얼마나 감동적인 영화인데. 이거 다 보세요. 꼭 보세요.
이거 꼭 봐야 돼.
이거 몰라 나.
이거 다 봐야 돼. 이거. 아니. 괴물. 아, 그래. 아니, 다 맞췄잖아. 이걸 몰라, 몰라, 나 몰라. 이거 고아성 선배님 이러고 또 아! 송강호 선배님 노랑머리 근데 가슴병 이 팍!
아, 이거 아닌가? 여기 있지 않나?
아바타.
우리 다 했어.
아, 이거잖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야, 다른 거 뭐야?
아, 진짜.
Chaeryeong아. 그치, 괴물하면 그거지.
당연하지. 이거
괴물을 안 봤어.
나 이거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음악을 듣고 있느라 사람들 뒤에서 난리 났는데 모르고 이렇게 음악을 듣고 있는 거예요.
보다가 나 몇 달 동안 잠 못 잤어.
그러다 괴물이
이래서 noise canceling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아, 힘들다잉.
해. 가자.
형인 제가 들까요?
고기가 따뜻해요.
자.
그럼 누가
아니지, 이거 땡겨야지. 이거 땡겼어야 돼. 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이거 해도 돼?
제시 선배님?
오케이.
내 얼굴 좀 봐줄래?
뭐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내 얼굴을 봐.
이거 이렇게 해야 돼?
곽윤기 선배님.
아, 이거 재밌다잉.
어떡해 우리 진짜?
근데 그중 아 그런 거 아니야?
먹방이야?
어. <laughs>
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나연 언니?
언니는 뒤에서 계속 하고 있어.
맞아요?
맞아요?
트와이스 선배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쪽으로 눌러주세요.
믿어줘서 고마워.